안녕하십니까, 오이스터홍입니다. 지난 영상에 예고했던 대로 저는 오늘부터 4박 5일 동안 경기 남부 종주를 출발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생각보다 많은 장소, 그리고 많은 식당, 그리고 자전거길 같은 곳들을 엄청 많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그리고 볼거리가 많은 여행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이거를 다 수행을 과연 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니까 제가 열심히 한번 종주를 다녀와 보도록 할게요. 이번 4박 5일 경기 남부 종주 출발합니다. 이거는 요즘 제가 매일 챙겨 먹고 있는 혈당 관리 아이템입니다. 요즘에는 어릴 때부터 혈당 관리를 해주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먹고 있습니다. 맛있네요. 출발. 자, 저는 한강 자전거 도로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번 종주를 기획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뭔지 아세요? 첫 번째 장소로 과연 어딜 가느냐 였습니다. 이게 경기 남부가 저도 이번에 찾아보면서 알았는데 면적도 엄청나게 크고 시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무려 21개의 시가 있어서 좀 당황했습니다. 사실 코스를 어떻게 짜야 되나, 과연 여기를 다 가볼 수는 있을까, 저도 지금 확신이 없는데 일단은 출발을 했어요. 제일 먼저 어디를 가느냐, 일단은 저희 집에서 경기 남부 가장 가까운 하남시로 갑니다. 제 댓글 중에 미사리 조정경기장 경정공원에 가달라고 했던 댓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댓글을 따라서 첫 번째 장소는 미사 경정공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 제 지난 영상에 댓글을 거의 150여 개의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제가 경기 북부 컨텐츠를 만들 때는 댓글이 20개가 채 안 됐었는데 이번에는 무려 150개가 넘는 댓글이 달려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이 댓글이 달렸던 게 이제 안전하게 잘 다녀와 달라, 제 안전과 무사 라이딩을 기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마음이 따뜻했어요. 그렇게 훈훈하고 따뜻한 댓글을 달아주신 덕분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엄청나게 내렸는데 오늘 비가 그쳤어요. 다만 날씨가 너무 좋아서 흠이다. 자외선이 장난이 아닙니다. 확실히 5월, 이제 거의 6월이 다 돼가니까 나무가 다 푸릇푸릇해져서 길이 굉장히 이뻐졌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이 자전거 타기 가장 좋은 계절이거든요. 가장 좋은 날씨기도 하고, 여기서 좀만 더 지나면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이제 자전거 타기 힘든 계절이 오는데, 제가 이번 경기 남부 종주 날짜를 제대로 잡고 온 것 같습니다. 시원하고 선선하고 지금 제 옆으로 보이는 다리는 구리미사대교입니다. 저 다리를 지나면은 이 구간 악명 높은 아이오 고개가 나와요. 왜 아이오 고개냐? 이쪽에는 uphill이 있는데 3단 uphill이에요. Uphill, 평지, 그 다음 다시 uphill. 예전 아이유 노래에 좋은 날 3단 고음 아시죠? 그 3단 고음처럼 uphill이 3단으로 내지르는 듯한 uphill이라 아이유 uphill이라고 불립니다. 여기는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는 구간이기도 해요. 보행자랑 사고 나기도 하고, 이렇게 앞에 가시는 분들하고 거리 조절을 못해서 사고가 나기도 하고 좀 조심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추월을 해주겠습니다. 이 정도는 자전거를 타면서 uphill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초보자분들이 한번 경험 삼아 와보기 좋은 곳이에요. 나는 자전거를 타고 언덕을 올라가 본 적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 아이유 고개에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강 자전거도로 하남 구간의 명물 아이유 고개였습니다. 한강 자전거 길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여기는 하남시 시내예요. 제가 살면서 하남시에 온 적이 있었나 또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사는 동네에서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하남시에 올 일이 별로 없지 않았나. 조정경기장을 진짜 옛날에 한번 와본 적이 있는데 초등학교 때 와보고 하남을 지나만 가봤지 뭔가를 하러 온 기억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내 기억 속에 하남은 전혀 이렇지가 않았는데 완전 첨단 도시가 됐네. 야, 이거 도시 경관이 제가 아는 하남이 아닌데요. 언제 이렇게 좋아진 거야? 갑자기 다른 나라 온 것 같네.
자, 여기가 조정 경기장입니다. 미사리 조정 경기장 겸 경정 경기장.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이 경기장 한 바퀴, 크게 한 바퀴를 돌 수가 있거든요. 제가 여기를 왜 알고 있냐면은 제가 초등학교 때 태권도 학원에서 왔었어요. 캠프라고 해야 되나요? 당일치기로 여기 미사리 조정 경기장에 자전거를 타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 한 바퀴가 진짜 크거든요. 자전거로 한 바퀴 크게 돌려면은 생각보다 긴데 또 자전거를 타는 맛이 있습니다. 그럼 타이밍 좋으면 조정 선수들 훈련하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는 경정 구간이고 조정은 제가 알기로는 저 반대편 끝에 있는 걸로 알아요. 한번 쭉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편까지 도착. 조정 경기장에 와서 반대편 끝에서부터 반대편 끝까지 한번 달려봤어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 끝에서 끝이 한 3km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조정 경기가 2000m 경기예요. 그러니까 2km 경기라서 못해도 2km는 되고 거기서 앞뒤 조금 더 추가해서 아마 한 3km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의외겠지만 저도 이 조정을 굉장히 좋아해요. 조정에 관심이 많고 제 영상을 빠짐없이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제가 실내 조정 마라톤 대회도 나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6등에 입상을 했었어요. 엄청 힘들었었죠. 심지어 코로나 때는 운동을 못 가서 집에 그 로잉 머신을 구매해서 집에서 탔던 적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또 불멍이 아니고 이런 물을 바라보는 물멍이 유행이라고 하거든요. 그 물멍에 가장 적합한 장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오늘 조정 훈련하는 선수가 아무도 없네요. 조용합니다. 미사 경정공원 다녀오기 아주 가볍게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저는 하남에서 한 군데를 더 들릴 건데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 하남에서 추천받은 식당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문셰프의 고기국수, 그리고 하나는 미사텐이라는 텐동 가게, 이렇게 두 개를 추천을 받았는데 오늘이 일요일이에요. 근데 문셰프의 고기국수는 오늘 문을 닫았더라고요. 일요일 휴무라서. 그래서 미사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음 같아서는 추천해주신 모든 곳을 방문해보고 싶은데 일단은 상황이 되는 대로 상황에 맞춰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저는 아까 반대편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동을 했었고 다시 반대편 방향, 이쪽 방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텐동이라는 음식이 무조건 맛있는 음식이거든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거는 실패가 있을 수가 없는 메뉴예요. 진짜 음식을 못하는 사람이 만들지 않는 이상. 아, 최고. 오, 여기는 뭔데 사람들이 막 줄 서서 들어가지? 그럼 또 참을 수가 없지. 올스타 푸드마켓이라는 곳인데 사람들이 막 줄 서서 들어가요. 호기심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행사할 때는 꼭 하세요. 자, 세일 행사합니다.
싼지는 확실히 모르겠고 막 줄 서서 들어오길래 한번 들어와 봤는데 농협 하나로마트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우, 좋다. 보면은 막 차가 여기 마트 들어가려고 줄이 엄청 서 있어요. 그래서 뭐 특별한 게 있나 했는데 그냥 마트였습니다. 이건 또 뭐야.
저는 다시 한강 자전거길로 돌아왔습니다. 하남시에서 할 만한 것들을 다 클리어했어요. 그래서 이젠 하남을 떠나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동할 곳은 양평이에요. 양평으로 이동을 해줄 건데 양평을 넘어가려면 어쩔 수 없이 팔당을 지나가야 됩니다. 이 양평에서 하남으로 바로 넘어가는 길은 아래쪽으로 돌아가긴 하는데 그쪽은 자전거 도로가 거의 안 되어 있어서 양평을 가는 자전거 도로를 통해서 양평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양평으로 이동합니다. 아, 나왔다. 제가 양평 갈 때 제일 좋아하는 구간이 여기예요. 여기가 초봄에 오면은 나뭇가지에 나뭇잎이 하나도 없어서 좀 황량한데 이렇게 5월 이후에 오면은 진짜 좋습니다. 여기 걷기도 좋고 자전거 타기도 좋고 이 구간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저는 이제 양수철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철교만 지나가면은 반대편이 양평이에요. 양평군에 진입합니다. 경기 북부 팔당을 지나오긴 했지만 금방 양평으로 들어왔어요. 여기 지나는 풍경이 진짜 좋아요. 자, 저는 하남시에서 다음 목적지 양평으로 넘어왔습니다. 제가 여기 양평에서 제일 먼저 갈 곳은 두물머리 연핫도그를 먹으러 갈 거예요. 양평 오면 역시 두물머리 핫도그를 빠뜨릴 수 없죠. 핫도그를 하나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댓글에도 두물머리 핫도그를 역시나 빼먹지 않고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계시거든요. 바로 두물머리 핫도그를 먹으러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물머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여기는 주차의 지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제는 들어가는 것도 줄이 엄청 기네. 다음 미션 핫도그 먹기. 일단은 도착했습니다. 지금 줄이 좀 길긴 한데 거의 공장처럼 핫도그집이 가동되기 때문에 금방 줄이 빠질 거예요.
포장용지를 따로 챙겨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두물머리 핫도그거든요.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양평으로 자전거 타러 온다? 핫도그 필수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매운맛보다 순한 맛을 추천해요. 이게 반죽이 매운 게 아니라 안에 있는 소세지가 매운 거거든요. 순한 맛이 맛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아무리 많이 먹어도 평소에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몸무게가 84kg에서 거의 변화가 없거든요. 근데 최근에 유독 많이 먹었는지 몸무게가 87kg, 그 87kg 넘어서까지 살이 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크로스핏을 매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살이 찌는 게 의문이었거든요. 그거랑 더불어서 살이 찔 때쯤부터 밥만 먹고 나면 잠이 오고 운동 가기 전에 컨디션도 좋지가 않아서 운동 수행 능력도 떨어지고 그랬었는데, 찾아보니까 이게 혈당 스파이크 증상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따로 신경 써주지 않으면은 혼자 힘으로 이겨내기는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는 별다른 식단 관리는 따로 하지 않고 혈당 스파이크만 극복을 하니까 몸무게가 다시 평소 체중으로 돌아왔는데, 이 과정에서 체중을 정상화하는데 큰 도움을 받은 혈당 관리 아이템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시커트라는 제품인데 워낙 유명한 혈당 관리 제품이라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미 많이들 아실 거예요. 다이어트 할 때 혈당 관리가 왜 중요하냐면 음식을 먹고 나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게 되고 혈당 스파이크가 오게 됩니다. 이때 따로 혈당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이 당들이 지방으로 바뀌면서 살이 찌게 되고 살이 더 잘 찌는 체질로까지 바뀌게 되어서 살이 잘 찔 수밖에 없는 몸이 된다고 해요. 따라서 혈당을 관리하면서 다이어트를 해야 효율적이고 건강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방금 식사 직후에 혈당 체크를 했거든요. 보시다시피 혈당이 많이 올라갔어요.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데 이때 혈당을 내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시커트를 타먹어 볼게요. 이제 설거지 좀 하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혈당을 체크해 볼게요. 시커트를 타먹고 설거지도 하고 잠깐 휴식을 취했습니다. 혈당을 다시 체크를 해볼게요.
내려갔습니다. 이게 효과가 좋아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했는데 이게 진짜로 먹고 나서 혈당이 내려가는 게 눈으로 보이니까 진짜 신기합니다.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혈당 관리에는 치커리만 한 게 없다고 합니다. 근데 효과를 보기 위해선 하루에 2kg 정도의 치커리를 먹어야 되는데 사실상 그렇게 먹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고작 이 두 포에 치커리 2kg 정도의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치커리 2kg를 먹는 것보다 하루에 이 씨커트 두 포를 먹는 게 더 이득인 거예요. 이거 두 포에 1,800원 꼴이니까 치커리 2kg 먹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겠죠. 하루에 두 포를 먹으면 되고 맛도 샤인머스켓 맛이라 맛이 아주 좋습니다. 저도 혈당 다이어트는 처음 해봤지만 몸 상태나 컨디션도 예전처럼 확실히 돌아오고 특히나 식곤증 부분에서 엄청나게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여기 인바디 제 자료화면으로 보여드릴 텐데 한 2주 정도 먹었는데 체중이 정상 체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아무래도 배변 활동이잖아요. 근데 이 씨커트 안에 식이섬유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배변 활동에도 굉장히 도움이 됐습니다. 이렇게 제가 혈당 다이어트로 효과 본 이 제품 여러분들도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두물머리 핫도그도 맛있게 먹었고 두물머리 한 바퀴 자전거 타고 쭉 둘러봤습니다. 역시 두물머리는 올 때마다 좋아요. 특히나 이 반대편 쪽으로 오면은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별로 없어서 산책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두물머리 오시면 핫도그 있는 쪽 말고 반대편에 있는 강변 정원으로 오시면은 고즈넉하게 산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두물머리를 떠나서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이동할 장소는 여주시로 들어갈 거예요. 국토종주 자전거 코스를 쭉 따라서 양평을 지나서 여주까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제 오늘 1일차 최종 목적지가 여주를 목표로 잡고 왔어요. 제 댓글 중에 텐트를 챙겨가서 노지 캠핑을 해달라 그런 댓글이 제법 많더라고요. 그래서 텐트를 챙겨왔기 때문에 오늘 1일차 숙소는 따로 잡지 않고 노지에서 텐트를 피고 여주에서 한번 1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양수역이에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온다는 양수역입니다. 어떻게 보면 만남의 광장 같은 곳이기도 해요. 점프를 뛰어서 양수역에서 만나기도 하고 양수역까지 라이딩을 한 다음에 지하철로 다시 서울로 점프하거나 그런 공간입니다.
지금 제가 달리는 이 길은 남한강 자전거길입니다. 이 길이 바로 부산까지 이어지는 국토종주 자전거길이에요. 이 자전거길만 쭉 따라가면은 양평, 여주, 그리고 충주를 지나서 문경, 그 다음에 낙동강 자전거길을 따라서 부산까지도 갈 수 있는 그 자전거길입니다. 제가 겨울에 이 길을 따라서 부산까지 국토종주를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의 기분이 살짝 느껴지네요. 제 겨울 국토종주편 썸네일이 바로 이 장소예요. 여기서 제가 썸네일을 찍고 지나갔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 양수역에서 양평역 가는 길은 좀 특이한 터널이 4개가 있습니다. 4연속 터널이 있어요. 이거를 부용 4터널이라고 하는데 이제부터 총 4개의 터널이 나옵니다. 이렇게 부용 4터널부터 부용 1터널까지 양평 가는 길에는 터널 4개가 연속으로 나옵니다. 그와 더불어 이렇게 멋있는 남한강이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신원역을 지나면 힐링 구간이 하나 더 나옵니다. 약간 메타세콰이어 길 같으면서도 좌우에 나무 사이를 달리는 자전거 길이 하나 나와요. 기곡 아트터널. 제가 지금 양평으로 넘어와서 가장 체감이 많이 드는 게 뭐냐면 자전거가 엄청나게 많이 사라졌어요. 아까 양수역까지만 해도 자전거가 진짜 많았었거든요. 팔당도 마찬가지고 제 양방향으로 지나가는 자전거들도 많고 자전거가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양평으로 넘어오니까 자전거가 거의 안 보입니다. 이게 신기하네요. 양수역을 기준으로 그 양수역 이후 구간부터는 사람들이 그렇게 당일치기로 라이딩을 많이 안 하나 봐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 앞뒤로 양방향으로 자전거가 별로 없습니다. 제 오른쪽에는 이제 남한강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강을 따라서 자전거 도로가 나 있어요.
어느새 양평 인증센터까지 와버렸네. 여기는 양평 국토종주 인증센터입니다. 양평미술관 인증센터였나? 뭐 그랬던 것 같은데요. 아, 맞네. 양평미술관 인증센터. 뭐 저는 인증센터에 볼 일 없으니까 오늘은 그냥 지나갑니다. 양평미술관 열었나? 아, 대박. 이런 미친. 제일 중요한 거를 오늘 놓고 왔습니다. 지금 자전거 배터리를 교체하고 가려고 했거든요. 여기서 배터리 키를 놓고 왔어요, 집에다가. 이거 어떡하냐? 여기 양평인데 키를 놓고 왔어요. 키를. 제일 중요한 키를. 맙소사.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지금 심지어 이 자전거 하나 배터리도 거의 다 써서 무조건 지금 배터리를 교환해야 되거든요. 완전 멘붕 왔습니다. 키가 없어요. 어쩔 수 없다. 일단은 이 미술관에 왔으니까 미술관 관람하면서 생각해 볼게요. 어떻게 할지. 아, 이마저도 입장 마감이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떡하죠? 아, 지금 침착하게 임기응변을 해야 돼요. 일단은 키가 없으면은 배터리 하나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일단 충전기는 있는데 하나만을 이용해서 여행을 하려면 쉽지 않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여기는 양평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주말이죠. 경의중앙선을 이용해서 자전거를 점프 뛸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를 다 썼어요, 하나를. 저는 이렇게 될 거는 생각지도 못하고 배터리를 다 썼는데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거 서울에 가서도 상봉에서부터 집까지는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일단 서울로 점프를 하겠습니다. 양평역으로 이동합니다. 야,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다행히 다시 건대 입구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배터리는 완전히 나갔어요. 양평까지 갔는데 키를 안 가져왔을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항상 장거리 종주를 가면 1일차에 뭔가 문제가 발생해서 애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와, 저 스스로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서 개고생할 줄은 몰랐습니다. 키를 안 가져오다니. 일단 저는 1일차 서울 다시 집으로 돌아왔고, 오늘 원래는 여주에서 캠핑을 할 예정이었는데 그 일정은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서 집에서 잠을 자고 키만 다시 챙겨서 내일 종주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남부 종주 1일차 문제가 발생했지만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내일 다시 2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중간에 소개시켜드렸던 혈당관리 아이템 이 씨커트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평소에 혈당 관련 고민 또는 제 응원 관련 댓글을 달아주시고 밑에 있는 구글 폼으로 배송 정보를 신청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10분께 한 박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께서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게끔 5일 동안만 최대 할인 그리고 증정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링크를 만들어 왔습니다. 고정 댓글에 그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하셔서 이 씨커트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